김용빈 콘서트 이 일차 충격의 현장 목격담, 시장의 파격 제안에 팬들 들썩. 창원 시민을 위한 특별 선물 예고되나? 이천이십오 년 유월 경남 창원은 어느 때보다 뜨겁다. 단순한 날씨 이야기가 아니다. 창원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김용빈 전국 투어 콘서트 챔피언 빛의 목소리 이 일차 무대에서 상상조차 못한 장면이 벌어졌기 때문이다. 바로 창원시장이 직접 김용빈의 공식 팬덤 엠디 티셔츠를 입고 등장. 관객들과 함께 응원봉을 흔들며 자리를 빛낸 것이다. 정계와 연예계를 아우르는 이 전례 없는 사건은 그 자체로 이미 뉴스거리였다. 그러나 진짜 뉴스는 그 뒤에서 벌어졌다. 이런 시장 처음이야. 브이아이피석 아닌 팬존에서 함께한 시장의 등장. 보통 지방자치단체장이 연예인 콘서트를 찾는다면 위전 담당 직원과 함께 조용히 브이아이피석에 앉아있다가 퇴장하는 게 일반적이다. 하지만 이날 창원시장은 용빈이 사랑해요라는 문구가 새겨진 파란색 티셔츠에 김용빈 얼굴이 인쇄된 응원 슬로건까지 손에 들고 나타났다. 더 놀라운 건 그가 머문 자리가 브이아이피석이 아니라 일반 팬존이었다는 점이다. 정말 진심이 느껴졌어요. 시장님이 팬들과 같이 응원봉 흔들고 떼창하고 감동받아 눈물까지 흘리는 걸 봤어요. 현장 관객 A씨, 콘서트 후 백스테이지 회동, 김용빈 씨, 제안 하나 드려도 될까요? 무대가 끝난 뒤 창원시장은 김용빈과의 비공개 백스테이지 회동을 요청했다. 당초 단순한 인사 수준의 만남으로 예상되었지만 현장 관계자들의 귀를 쫑긋하게 만든 대화가 오갔다. 김용빈 씨, 이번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 그 이상이었습니다. 저는 창원 시민의 이름으로 정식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시와 함께 특별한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시겠습니까? 그 특별 제안이 무엇인지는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지만 복수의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는 단순 협찬이나 홍보가 아닌 지역을 위한 실제 음악 프로젝트 또는 문화 페스티벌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인다. 창원을 김용빈의 도시로 팬들과 시민들 기대감 폭발. 소식이 퍼지자 창원 시민은 물론 전국의 팬들이 에스엔에스와 팬카페를 통해 열광적인 반응을 쏟아내고 있다. 이참에 창원을 김용빈 시로 바꾸자. 김용빈 이름 딴 문화거리 만들어도 되겠다. 김용빈이 모델인 청소년 문화축제? 상상만 해도 짜릿하다. 실제로 김용빈은 지역사회를 향한 기부와 재능기부 공연으로도 유명하다. 과거 소외계층을 위한 익명 기부 활동, 지역 중소축제 참여 등 그가 가진 따뜻한 영향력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다.
김용빈, 그가 지역사회에 의미 있는 이유. 왜 창원시는 김용빈에게 이런 제안을 했을까? 첫째, 그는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의 무대는 감동이고 그의 말은 공감이다. 팬들뿐만 아니라 노년층부터 청소년까지 전 세대를 아우르는 드문 매력을 지닌 그는 문화격차 해소의 열쇠로 여겨진다. 둘째, 그는 정서적 리더다. 음악을 통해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 힘, 그리고 상처받은 이들에게 따뜻한 치유를 건네는 감성은 그 어떤 유명 정치인보다도 강력하다. 셋째, 김용빈은 지금 가장 믿고 맡길 수 있는 얼굴이다. 미스터트롯 삼 호승 이후 수많은 제안과 유혹 속에서도 그는 늘 겸손과 진심을 잃지 않았다. 이런 이미지야말로 지역 브랜드에 가장 적합한 특성이다. 곧 다가올 깜짝 선물의 정제는? 현재 창원시 측은 조만간 공식 입장문을 통해 김용빈과의 협업 프로젝트를 발표할 예정이라 밝혔다. 몇몇 보도에 따르면 다음과 같은 아이디어들이 내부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김용빈과 함께하는 여름 문화축제, 시민 대상 무료 힐링 콘서트, 김용빈 팬데이, 창원 특별 초청 이벤트, K트롯 도시 창원 브랜딩 캠페인. 어느 것이든 간에 한 가지는 분명하다. 김용빈은 단순히 노래만 하는 가수가 아니라 한 도시를 움직이는 감동의 아이콘이라는 점이다. 김용빈, 한 사람의 존재가 도시의 정체성을 바꾸다. 창원에서 벌어진 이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다. 이것은 한 사람이 가진 감동의 힘이 어떻게 도시와 시민을 연결하고 새로운 공동체의 서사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김용빈이 있다. 그는 노래하는 정치가가 아니지만 가장 많은 마음을 움직이는 지도자다. 창원이라는 도시는 이제 하나의 새로운 문화적 실험을 앞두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변화를 기대한다. 김용빈, 그 이름이 곧 하나의 도시가 되는 순간을.